자, 이번에는 좀 그 이항 분포 중에서도 해석이 좀 필요한 문제들이 있는데 이 해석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전에도 아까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떤 변수 x가 있고 뭐 일, 이, 삼이 있다고 합시다. 그것이 일어날 확률 뭐 사분의 일, 뭐 뭐라 쓸까요? 이분의 일, 여기 뭐 사분의 일 이렇게 써볼까요? 음, 뭐 이런 식으로 확률 분포가 되어 있을 때 이것의 평균을 구하는 방법으로 선생님이 이런 것을 알려줬죠. 변량 x에다가 누구를 다 곱해요? 그것이 일어날 확률을 다 곱하는 거죠. 그래서 다 더하면 평균이 됐었죠. 기억나나요? 이렇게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하면 평균이 돼요. 사분의 일 곱하기 일, 이분의 일 곱하기 이, 사분의 일 곱하기 삼을 하면 평균이 이가 딱 나옵니다. 이건 뭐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. 이에 대해서 완전히 대칭이기 때문에 확률도 대칭이고 숫자도 대칭이니까 <clears throat> 당연히 이가 평균이 될 거예요. 이처럼 이것의 확률을 곱하게 되면 그것이 곧 평균이 돼요. X의 제곱도 마찬가지예요. X의 제곱이 일, 사, 구가 되는데 제곱의 평균도 쉽게 구할 수 있죠. 왜냐하면 x의 제곱에다가 그것이 일어날 확률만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. X의 제곱이 일일 때 일, 일에 나올 확률이 사분의 일이니까 일 곱하기 사분의 일, 여기는 사 곱하기 이분의 일, 구 곱하기 사분의 일을 하게 되면 이건 x의 제곱의 평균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어, 그것의 가중치, 확률을 곱해서 평균을 만든다고 하는 것은 이 평균 이가 되는 것은 일, 이, 삼, 일, 이, 삼이 있으면 일, 이, 삼 사이 어딘가에 평균이 나올 거 아닙니까? 그 평균을 구하는데 일한테 가중치를 사분의 일 정도 주고 이한테 가중치를 이분의 일 정도 주고 삼한테 가중치를 사분의 일 정도 주겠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평균을 구하겠다는 뜻이야 이거는. 됐니? 그러니까 요지는 어떤 것의 변수에다가 그 변수가 일어날 확률을 곱하게 되면 그 변수의 평균이 나온다. 됐습니까? <clears throat> 됐어요? 그러니까 x의 제곱에다가 뭘 곱해? 이것의 확률을 곱하게 되면 이거 다 더하면 얘가 바로 제곱의 평균. 만약에 어떤 변량 x에다가 뭐 오를 뺐어요. 오를 뺀 거에다가 확률을 곱했어. 이 말은 뭐의 평균이야? 변량 x에서 오를 뺀 것들의 평균. 뭐 이 말이에요 지금. 더해요. 뭘 더해요? 어떤 변량 x에다가 어, 네 배를 한 다음에 이를 더했어요. 거기다 확률을 곱했어요. 그럼 뭘 말해? 어떤 변량 x에다 네 배하고 두 배를 더한 것들의 평균이 되는 거야. 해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습니까? 됐어요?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이 자료, 이 자료를 바탕으로. 이 자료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보자. 음, 변량 x, i 곱하기 pi, 시그마 붙이면 얘가 이엑스가 되는 거 느끼셨죠?
얘는 어떨까요? 그러면 음, xi에다가 얼마를 뺄 거냐면 이를 뺄게요. 그래서 제곱을 할게요. 거기다 피아이를 곱할게요. 어떻게 될까요? 뭘까요, 이게? 분산입니다. 왜냐고요? 변량에서 이를 뺐는데 이가 하필이면 평균이네. 평균이야. 이 변량에서 이를 다 뺐으니까 편차 나오지, 편차. 편차를 제곱했죠. 편차를 제곱한 것들에다 확률을 곱했죠. 그럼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 된다고요. 됐니? 이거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야. 됐습니까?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자는 거죠. 됐어요? 오케이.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항 분포를 확장시켜서 가볼까요? 이항 분포. 어떤 것을 내가 백 회 시행했다 합시다. 그것이 일어날 확률이 삼분의 일이라고 할게요. 오케이. X가 네 번 일어날 확률을 한번 구해볼까요? 이거 어떻게 구하냐고요? 백 번 중에 네 번 일어나야 돼요. 뭐가? 삼분의 일이 네 번. 그리고 삼분의 일이 몇 번? 구십육 번 일어나야 돼요. 이렇게 되는 거야. 이해됐니? 이게 네 번 일어날 확률이 되겠죠. 그러니까 개별적인 확률을 구할 때에는 독립시행 확률로 가는 것이고, 전체 통계를 보고 싶으면 이항 분포로 보는 건데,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. 문제가 시그마 xi 백 c xi 백 씨엑스 백 씨아이 백 씨아이 어 백 씨엑스를 할까요? 어. X 합시다. X X X 곱하기 백 씨엑스 곱하기 삼분의 일의 x제곱 삼분의 이의 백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했다 합시다. 뭘 말하냐? 이게 바로 뭘 말하냐? 어떤 변량 x가 x번 일어날 확률이에요. 백 번 시행했어요. 백 번 시행하고 걔가 일어날 확률이 삼분의 일일 때 걔가 x번 일어날 확률이에요. 그러니까 어떤 변량 x에다가 그것이 일어날 확률을 곱했기 때문에 x의 이것은 평균이 되는 거고, 얘가 바로 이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여기에서 x의 평균은 엠피로 구할 수 있으니까 얼마가 돼요? 삼분의 백이 되는 거죠. 됐나요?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. 또 따져봐요. 변량 x에다가 삼분의 백을 뺀 것을 제곱했어요. 거기에다가 이제 이걸 곱해요. 똑같이 백 씨엑스 삼분의 일의 x승 삼분의 이의 백 마이너스 x승. 얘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? 확률입니다. 뭐가 일어나는 확률이요? <clears throat> 이항 분포에서 백 회 시행하고 그것이 일어날 확률이 삼분의 일인 놈의 확률이에요. 요놈에 요놈 곱했잖아요. 그쵸? 요놈의 평균이에요. 얘가 뭔데요? 삼분의 백이 평균이잖아요. 평균. x에서 평균을 뺀 다음에 제곱했으니까 편차의 제곱의 평균. 얘가 바로 x의 분산이 되는 거죠. x의 분산은 엠피큐 이렇게 되는 거죠. 구분의 이백. 이해하겠습니까? 이런 것들에 관련된 문제가 이백오십삼 페이지에 있으니까 풀어보시면서 연구를 해보십시오.